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음, 간호사 국가고시 수험생 여러분, 동영상을 강의하시는 여러분, 또 강의에 여기 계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인간호학 노성신입니다. 음, 여러분의 그 간호사 국가고시 시험 합격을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어, 성인간호학에서 과락은 물론 없거니와, 어, 과락은 없거니와 성인간호학에서 다른 과목을 평균을 올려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성인간호학의 특성상 어때요? 되게 두껍죠? 그쵸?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을 때도 굉장히 두꺼웠고, 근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이 교재는 왜 이렇게 얇아 이러면서 좀 음, 걱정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런 거는 걱정하시지 마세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핵심 이론과 관련된 핵심적인 것만 갖고 개념을 먼저 파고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군더더기를 갖고 가면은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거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맨 처음에 어, 읽어오세요. 그냥, 그냥 읽어오시면 돼요. 어, 이거 왜 이러지? 먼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읽어오시면